오늘은 이전에 출시된 노드들 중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Aethir의 최근 소식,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airdrop 작업 방법입니다. Aethir는 분산형 GPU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 네트워크로 쉽게 말해서 사용하지 않는 GPU resource를 필요로 하는 회사나 기업 등에 제공하고 보상으로 토큰을 지급받는 DePIN 방식의 플랫폼입니다. 이렇게 해시키나 애니모카 등으로부터 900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고 노드 세일로 1억 4,800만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AI DePIN 프로젝트 중에서 상위권 매출을 보여주고 있고 94개국에서 약 43만 개의 그래픽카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Aethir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 중 하나가 바로 이 checker node인데요. 네트워크에서 실제 컴퓨팅이 이루어지는지 검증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노드로, 노드를 구매하면 NFT 형태의 라이센스를 받을 수 있고 직접 노드를 구동하거나 위임업체를 통해서 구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노드 보상으로는 전체 토큰의 10%를 4년간 분배하고 여기에 추가로 보너스 보상으로 전체 토큰의 5%를 추가로 분기별로 분배합니다. check node와 더불어서 Aethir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 중 하나는 바로 이 Aethir Edge인데요. Checker node가 온라인상에서 구동을 했다면 엣지는 실물 노드로 와이파이 연결만 해주면 노드가 자동으로 AI 회사나 게임 회사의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면서 채굴을 할 수 있습니다. passive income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물 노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모델을 바탕으로 Aethir는 장기적인 AI 인프라 구축과 더불어 연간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이제 참여할 수 있는 airdrop 이벤트 정보입니다. 첫 번째로 Aethir 토큰을 staking하면 3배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Aethir Vault는 restaking에 유리한 풀이고 gaming pool은 높은 APR 보상을 노리는 유동성 집중형 풀, 그리고 AI 풀은 안정적인 보상을 받는 인프라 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페이지 내에서 간단하게 보유한 토큰을 wrapping, swap, bridge할 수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변경하시고 staking이나 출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EigenLayer Vault 사전 예치 이벤트입니다. Aethir 토큰을 사전 예치하고 reward를 받는 staking pool로 토큰을 예치하면 liquid staking 토큰을 지급받게 되고 예치 기간 동안 reward가 쌓이고 추후 DeFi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reward는 복리로 누적되고 1년 lockup 후 상환이 가능한 점, 그리고 unstaking의 30일 기간이 발생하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단에서 checker node 바이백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요. NFT 보유자는 재단의 노드를 매도하고 보상으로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NFT를 매도하면 1년 lockup 기간이 있고 내년 6월부터 상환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lockup 기간에도 Aethir 토큰 reward가 계속 적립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비트마트 거래소에서 상장 기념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첫 입금이나 거래량에 따라서 Aethir 토큰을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식 채널 공지 통해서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꿀 telegram 오시면 다양한 정보들 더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 airdrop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airdrop 작업하시면서 막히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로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시면서 airdrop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